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영상은요, 솔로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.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중에 번호를 골라서 들어주시면 되겠고요. 영상 주제는 내가 과연 어디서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을지입니다. 그러면 일 번부터 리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요? 아이고. 음, 뭔가 새로운 기회 있잖아요. 동호회라든지 취미생활, 뭐 커리어도 될 수 있겠고 뭔가 새로운 문을 넘어서 나아가야 돼요. 이거는 안 해봤던 거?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뭐 인스타가 떠오르는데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전 요즘에 그런 광고 같은 거를 좀 즐겨 보거든요. 그런 모임 같은 것도 뜨고 그러는데 그런 해볼까 말까 여러분들이 좀 고민해봤던 그런 기회들을 좀 문을 열고 나가보시면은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그런 이성이 <laughs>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그거를 또 뒷받침해주는 게 이 클로버 카드가 또 떴어요. 바로 옆에 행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온라인상에서든 뭐 오프라인이든 여러분을 좀 드러내셔야 돼요. 좀 요렇게 태양 카드도 떴는데 여러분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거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, 나의 특기라던가 취미생활 요런 거를 드러냈을 때 사람이 온다. 좀 요렇게 보여지거든요. 특히 이 세 장의 카드 중에서도 저는 이 열쇠 카드가 좀 눈에 들어왔어요. 지금까지 안 해봤던 거, 안 해봤던 기회, 아니면은 안 가봤던 장소에 사람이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. 조금 더 자세히 이 카드로도 좀 봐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면 이성을 만날 수 있을까요? 솔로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. 음, 음, 공부하는 거 그런 게 좀 떠오르네요. 어, 어학원, 학원 같은데? 그런 거를 조금 수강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. 요 카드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지식을 쌓는 거 있죠. 공부하는 거. 그런 데서도 사실 충분히 만날 수가 있거든요. 학원? 음, 왜냐면 또 옆에도 요 카드가 떠서 뭔가 진짜 스터디 같은 거? 아, 그런 게 좀 보이는데 아니면은 좀 예술적인 거 있죠. 그러니까 아까 그 좀 드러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 게 이제 뭐 악기 같은 거를 배운다든가 아니면은 뭐 아마추어 약간 밴드, 취미 밴드 이런 거, 직장인 밴드 같은 거 있거든요. 그런 데에 들어가서 진짜 뭐 잘 못 다루더라도 보컬이라든지 피아노, 기타라든지 약간 그런 음악적인 것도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? 예체능적인 거. 음, 제가 체육 쪽은 잘 모르지만 뭐 러닝 크루 같은 거? <laughs> 아, 제가 운동은 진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런 쪽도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예체능적인 거를 좀 상징을 해요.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그런 자기 개발하는 거, 배우는 거, 그런 쪽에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아니면은 그런 독서 모임 같은 것도 좀 떠올랐어요. 요 카드를 보, 보니까. 음, 뭔가 진지하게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을 나누는 그런 것들? 그런 진지한 자리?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 번 분들을 위해서 조언 카드도 좀 봐보도록 할게요. 뭐를 볼까? 음, 요걸로 봐야겠다. 네, 요즘 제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셀프케어 오라클입니다. 뽑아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면은 내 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? 봅시다. 아이고, 두 장이 한꺼번에 나왔는데요. 음, 이런 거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 좀 있거든요. 만들기 하는 거. 예를 들어서 저는 예전에 그 뭐지? 그림 그리기 이런 것도 갔었고 그런 만들기 원데이 클래스 몇 번 가봤거든요. 도예도 해봤고요. 음, 그런데 이성이 사실 남자분들이 잘 안 올 것 같긴 한데 뭐가 있을까요? 그런, 그런 좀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 신청하는 그런 사이트 어플 같은 게 있어요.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. 또 Make a vision board가 떠오르는, 떠 나왔는데 이거 vision board 저도 있거든요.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. 바로 앞에 책상 위에 있어서 이거 완전 옛날에 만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저는 라디오에 출연을 하고 싶고 막 이렇게 사인회도 하고 싶고 그런 게 지금 막 있거든요. 진짜 옛날이라서 막 유희열의 스케치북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의 이거는 제 vision board인데 막 이렇게 파리 여행 가는 거 이런 것도 있고 그런 vision board를 만드셔서 여러분이 어떤 이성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뭐 사진이나 그림, 글 같은 걸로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저도 이런 시크릿이나 그런 거 좀 많이 믿거든요. 그래서 그런 vision board가 딱 떠올랐습니다, 여기에. 그래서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한번 지금 적어보세요.
네, 그럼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이 번 분들 리딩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번 분들은 어디에서 내 다음 연애가 시작이 될까요? 음, 오, 오, <laughs> 꽃다발 카드가 나왔는데 그거 보면은 지금 딱 떠올란, 떠오른 게, 음, 직장 생활 같은 데에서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나를 딱 도와준 사람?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요. 그리고 여자가 소개를 시켜주는 경우? 여자가 조금 중심적으로 나오거든요. 음, 나를 어려울 때 좀 도와줬던 여자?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경력이 있는 여자로부터 소개를 받는다거나 그 사람이 좀 중심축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니면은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이 께서 지금 만약에 남자분들이셔서 여자를 찾으신다 하시면은 이거는 아 근데 지금 산 카드가 뜬 게 진짜로 그냥 어, 정말 직관적인 리딩으로 등산을 하다가 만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진짜 그래요. 이 레노먼드 카드는 정말 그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어요. 진짜 꽃꽂이를 하다가 만날 수도 <laughs> 있는 거고. 전 예전에 꽃꽂이 원데이 클래스 들어봤거든요. 아무튼 근데 보통 그렇게 직관적으로 딱 그렇게 나올 가능성은 좀 적고 몇몇 경우에만 해당이 되실 테고, 제가 봤을 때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이벤트? 사람들하고 어우러지는 거? 뭔가 지금 이 산카드가 키워드인 것 같아요. 음. 어려움 끝에 만나는, 뭔가 장애물 끝에 만나는, 약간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사람이 뭔가 카운슬러, 상담사 이런 쪽일 수도 있겠고요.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. 오. 음, 나의 다음 연애는 이 번 분들. 아, 일적인 거, 친구 요런 느낌이 뜨는데 지금 딱 강하게 든 느낌이 친구에서 연인으로 되는 거 있죠. 왜냐면 이거는 오랜 친구였는데 나는 너를 믿었는데 너는 진짜 나의 남사친 여사친이라고 믿었는데 친구 사이가 끝나고 연애 시작되는 거예요. 이런 경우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이 번 분들.
왜냐면은 아까 카드에서도 친구면은 나의 그런 어려움이나 과거에 어떤 연애를 했는지 그런 거를 좀 잘 아는 친한 친구 있을 수 있잖아요. 진짜 찐친이라고 믿었던 친구. 진짜 얘한테는 내가 돈도 빌려줄 수 있다. 어디 직장에 자신 있게 얘를 추천할 수 있다. 뭔가 그런 믿음이 있는 그런 좋은 친구인데 그게 친구 사이가 끝나고 연애가 될 수 있어요. 아, 이거 뭔가 두근두근하는 그런 상황이죠. 아니면은 또 다른 케이스로 일하다가 그것도 지금 좀 보입니다. 일을 하다가 조금 이게 계약서로 묶인 사이일 수 있어요. 직장 상사, 부하 직원, 뭔가 그런 <laughs> 계약서로 묶인 사이 몇몇 분들은 해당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분들도 어떤 걸 해보면 좋을지 조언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분들 어떤 걸 해보면 좋을까요? 음, 아, 긍정적으로 생각하기, 나를 사랑해주기 카드가 떴는데요. 요거는, 어? 약간 달 그림도 있는 거 보니까 점성학적으로도 뭔가 연결? 그런 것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, 만약에 여러분 상대가 나타나잖아요? 그러면 그 사람 별자리가 뭔지 <laughs> 찾아보셔서 생일을 알면 별자리를 알 수 있거든요. 별자리 궁합. 네, 잠깐 다른 소리였고요. 어, 용기 있게, 자신감 있게 쟁취하라. 음, 그런 메시지가 조금 떠오릅니다. 음, 아까 말씀드린 그런 친구 사이에서 발전하는 경우에는 이 메시지가 더 해당이 되실 것 같아요. 친구 사이가 끝나더라도, 지금까지의 이 관계가 끝나더라도 더 좋은 시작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용기를 가지시고 나아가 보는 거, 그거 메시지가 떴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행복과 건강함이 찾아올 거예요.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. 음, 뮤직! 제가 좋아하는 카드죠. 저는 특히 또 음악, 뭐 노래하는 거 이런 거 카드가 자주 뜨는데 음악 카드는요. 뭐 아까 일 번 분들하고 비슷하게 음악을 하다가 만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듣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이 딱 생각이 났어. 그래서 연락을 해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노래를 배우러 간다든가 음, 아니면은 뭐 취미 생활로 뭐 밴드를 해본다든가 아니면 뭐 싱잉볼 같은 거 갑자기 또 떠올랐는데 그런 힐링 하는 거 있죠. 음악으로. 근데 진짜 집에서 혼자 노래를 듣다가도 그런 노래를 공유하다가 또 그게 또 자연스럽게 친구와 <laughs> 이어질 수 있겠고요.
아니면은 어디서 뭐 새롭게 이성을, 인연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모임에서, 취미 활동에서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인연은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는 거거든요. 좋은 노래를 듣고 뭐 인스타 뭐 댓글을 달다가 디엠을 보내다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몰라요. 그래서 그런 예술적인 거 카드가 나왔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번 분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삼 번 분들 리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분들 다음 연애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? 음, 음, 재밌네. 삼 번 분들은요. 어, 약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집 카드, 여우 카드 나온 거 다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지금 제일 눈에 띄는 게, 음, 여자랑 남자랑 조금 어우러지는 그런 자리? 약간 주변에 남자가 소개를 시켜주는 경우가 좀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. 아니, 아니면은 약간 주변에 여자가 많은 남자? 약간 이성으로 좀 둘러싸여 있는 남자? 좀 약간 그런 남자한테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<laughs> 가능성이 있겠고요. 아니면은 진짜 좀 여우 같은 여자라고 해야 될까요? 약간 남자가 끊이지 않는 <laughs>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, 근데 저는 지금 제일 눈에 띄는 게 이 집 카드였어요. 그런 거를 봤을 때 이미 알고 있는, 이미 좀 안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갑작스럽게 좀 발전하는 경우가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예상도 못했는데, 아, 진짜 예를 들어서, 아, 우리는 그냥 지인이야. 우리는 그냥 친구야. 우리는 그냥 동료야. 뭐 정말 그렇게 좀 틀에 박혀있던 사람이 좀 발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보입니다. 그러면 이걸도 좀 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. 음, 새로운 연애 삼 번 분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음, 아, 뭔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 조금 일맥상통하게 나왔는데 일하는 데 있죠. 일하는 데. 삼 번 분들은 지금 일, 이, 삼 번 분들 중에서 가장 일터에서 일하다가 만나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 아예 그냥 대놓고 비즈니스 카드가 뜬 걸 봤을 때, 게다가 옆에 있는 카드도 지금 이미 안정적인 거, 집 카드랑 비슷하게 떴어요. 이미 아는 사이, 그리고 뭐 가족이 소개를 시켜줄 수도 있고 가족 같은 사이, 지금 이미 그냥 친한 친구 사이, 약간 요런? 그러니까 아, 저 사람 너무 괜찮지, 약간 요렇게 생각했던 사람? 어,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
뭐 그렇게 진지하게 이성으로 생각은 안 해봤는데 내가 뭐 오며 가면서 일하다가 몇 번 마주쳤는데 아, 저 사람 좀 되게 괜찮다. 어, 되게 다정하고 좋은 사람 같다. 요렇게 생각했던 사람으로부터 뭔가 획기적인 기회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예를 들어서 갑자기 그 사람이랑 좀 마주칠 일이 많아진다거나 지금까지는 뭐 사람들한테 사-, 섞여 있어가지고 말을 못 걸었는데 갑자기 그 사람하고 일 대일로 좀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든가 그런 기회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. 삼 번 분들은 일, 이, 삼 번 분들 중에서 조금 그 방향으로 제일 보이는 것 같거든요. 일하는 데서 지금까지 기회가 없었는데 기회가 딱 만나져가지고 이 내 님이 나타났다는 거. 음, 그래서 되게 나랑 잘 맞는 사람일 것 같아요. 궁합이 맞는 사람이에요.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고 아니면은 내가 같은, 같은 분야인 사람일 수 있어요. 지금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같은 분야에서 같은 일을 하는 사람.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 그런 데를 좀 찾아봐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데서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삼 번 분들도 연애운이 굉장히 높습니다. 굉장히 명확하게 보였고요. 삼 번 분들 그러면은 추천 카드 뽑아보도록 할게요. 감사일기 쓰기 카드가 첫 번째로 나왔고요. 두 번째는 오, 두 장이 나왔는데 이거는 아까랑 좀 비슷하게 드림저널 쓰기가 나왔고요. 뭔가 기록하는 게 두 장이 나온 걸 봤을 때 이런 거를 쓰다 보면은 뭔가 접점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뭔가 아, 저 요즘 감사일기 쓰고 있어요. 꿈일기 쓰고 있어요. 약간 요런 얘기 나누면서 친해져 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차를 마셔라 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미 마음에 드는 지금 아, 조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은 그 사람하고 차 한잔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지금 강력하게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람한테 주말에 뭐 하냐고 커피 한 잔, <laughs> 커피 한 잔 할래요? <laughs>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저는 여담으로 그 찻잎점을 보거든요. 차를 마신 다음에 그걸로 점을 보는 거예요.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것처럼. 그 해리포터 아즈카반의 죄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찻잎점이 있는데 그런 거 해보면 재밌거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것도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 삼 번 분들은 나에 대한 그런 도로, 들여다보는 거, 감사일기 쓰기, 꿈일기 쓰기. 저 꿈일기도 요즘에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재미난 꿈을 많이 꾸는데 그런 것도 스몰 토크하기 좋죠. 오늘 이제, 어, 저는 얼마 전에 사실 꿈에 차은우 씨가 나왔는데 <laughs> 그런 얘기하면서 스몰 토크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아이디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삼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